안녕하세요. 싸랑나비입니다. 사월 사일 일 분 경제 시작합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오조 이천억 원을 들여 미국의 반도체 생산 공장을 짓는다고 합니다. 여러 후보지 중 공장 주변 인프라를 고려하여 미국의 인디애나주를 선택하게 되었으며 공장 부지 근처에 미국 퍼듀 대학과 연구개발 협력도 진행 예정이라 합니다. 목표는 이십팔 년 하반기에 본격적인 가동을 할 수 있도록 준비 중이라 합니다. 신생아특례 대출의 조건이 완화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오늘 용산에서 경제 분야 민생토론회 후속조치 회의가 열렸는데요. 오늘 회의에서는 신생아특례 대출의 부부 합산 일억 삼천만 원이었던 소득 합계 기준을 이억 원까지 올려 조건을 완화하는 내용과 저소득 맞벌이 부부에 대한 근로장려금 소득 기준을 삼천팔백만 원 이하에서 사천사백만 원 이하로 완화하는 내용 등이 있어 결혼한 부부에게 혜택을 더 주겠다는 취지를 명확히 하였습니다. 삼성엔지니어링과 지에스건설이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십조 원가량의 공사를 수주하였다는 소식입니다. 사우디 국영석유회사가 추진하는 파딜리 가스 공정 증설 공사로 규모로만 따졌을 때 해외 건설 수주건 중 세 번째로 큰 규모라고 합니다. 이번 수주로 지난해 건설사 해외 수주액의 이십 퍼센트를 달성하였다고 하네요. 끝으로 중국에 도착한 푸바오 사진 보고 가세요.